자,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1학년 1학기 수학 중에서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학 공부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요 식을 배울 거야. 여기 제목이 1차 방정식 있죠, 그죠? 이 1차 방정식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수학 공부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기본 계산 식이다. 자, 그럼 도대체 1차 방정식이 뭐고 그 1차 방정식을 어떻게 가지고 문제를 풀 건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배워봅시다. 자, 우선 첫 번째는 방정식과 항등식 개념을 잡을게. 자, 방정식 개념이 있고 항등식 개념이 있어요. 그죠? 자, 말이 되게 이상하지. 그지? 특히 이 또 방정식이라는 말 자체도 좀 처음 들어보는 용어고, 뭐 항등식도 조금 생소하고, 그죠? 자, 일단 등식이라는 개념이 있다. 이 등식이라는 개념은 뭐 우리가 익히 많이 들어본 개념이야. 그지? 등식. 이 등자라는 거는, 그죠? 같을 등자다. 이건 같다. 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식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같은 식, 등식. 그럼 등식이 도대체 정확히 어떤 뜻이냐? 여기 있습니다. 등호, 우리 배웠죠? 는 기호 있죠? 그죠? 는, 짝대기 두 개. 요 등호, 는을 사용해서 나타낸 식은 전부 등식이야. 뭐만 있으면 된다고? 그지? 는만 있으면 돼. 요 는. 요 는 기호, 등호만 있으면은 전부 등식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3x 빼기 1이라는 요런 식이 하나 있어. 자, 이게 등식일까? 뭐가 보입니까? 여기 는 보입니까? 는? 여기 등호. 등호가 있네? 아, 그럼 이건 등식이야. 이해됐죠? 는 기호만 있으면 등식이야. 자, 여기서 이제 몇 가지 또 새로운 용어를 알아볼 텐데, 이 등식에서 요 는, 등호를 기준으로 요쪽에 있는 게 오른쪽이다, 왼쪽이다? 그지? 왼쪽에 있잖아. 왼쪽에 있으니까 이걸 이름을 부르는데 왼좌. 한자로 왼좌죠. 왼쪽에 좌하고 변. 변이라는 말 쓸 겁니다. 이게 좌변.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죠. 그죠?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식 전체를 우리가 오른쪽이니까 우변 이런 말 씁니다. 그래서 등식에는 좌변과 우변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자, 또 이 좌변, 우변 두 개가 있네. 변이 두 개가 있네. 이걸 합쳐서 부를 수는 없을까? 요거 두 개를 합쳐가지고 우리가 뭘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냐? 두 개 있으니까는, 변이 두 개 있으니까 요거 두 개 합쳐가지고 양변 이런 말 씁니다. 양변. 자, 앞으로 이 양변이라는 용어가 계속 나올 건데, 양변, 양쪽을 다 얘기하는 거다. 자, 이게 기본 등식의 뜻인데, 자, 여기서 한 주의할 점을 하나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3x는 0. 자, 이런 식이 있다. 과연 이 식이 등식일까 아닐까? 등식일까 아닐까? 자, 뭐만 찾으면 된다고? 자, 등호 보이죠? 등호? 여기 등호, 는 기호 보입니다. 는이 있죠? 그럼 이거는 등식이 맞습니다. 자, 또 하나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다. 4는 5. 자, 이런 식이 있어요. 4는 5. 자, 이게 등식일까? 등식. 써 4랑 5랑 다른데? 왜 는 해놨지? 자, 이것도 는 기호 보입니까? 는 등호 보이죠? 등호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등식은 맞습니다. 등식은 맞아. 등식이긴 등식인데 4랑 5랑 같은 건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등식이긴 등식이지만 이거는 우리가 틀린 거기 때문에 거짓 이런 말 씁니다. 그래서 등식에는 꼭 이거 둘이가 반드시 같아야만 등식이 아니고 얘처럼 등호만 있으면 다 등식이라는 거, 정확한 개념 잡읍시다. 자, 이렇게 등식의 뜻 알아봤고 등식의 기본 형태 좌변 우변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이제 이 등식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 이 등식 중에서 이제 요 두 가지를 배울 거야. 자, 뭐랑 뭘 배울 거냐? 그지? 방정식과 항등식 요 개념. 자, 이것도 또 처음 들어보는 용어니까 정확한 뜻을 알아야 돼. 일단 방정식이 뭐냐? 일단 문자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문자가 있어야 되고, 문자, 뭐 같은 말로 미지수란 말 씁니다. 미지수, 모르는 값. 문자의 값에 따라서, 아, 요런 말이 있네. 두 번째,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는 무슨 식이다? 네, 등식이다. 자, 즉 방정식이 되려면은 일단 반드시 문자가 있어야 되고 그 문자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 있는 반드시 등식이어야 된다. 자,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일단 방정식은 문자 x든 뭐 a든 문자가 반드시 있고 그 다음에 등식이어야 되기 때문에 등식은 반드시 뭐가 있다? 그치? 는 등호 기호까지 문자와 등호가 반드시 있어야 방정식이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보자. 일단 방정식 예를 조금 이따 예를 들어볼게요. 일단 방정식에는 해라는 게 있는데 이 해라는 거는 우리가 뭐 수학 문제 풀다 보면은 뒤에 정답 이런 말이 있죠, 그죠? 정답이란 말도 쓰고 해답이란 말도 쓰지. 그럼 이 해자라는 거는 그 방정식에 참이 되게 하는 그 미지수의 값을 우리가 그 방정식의 해라고 합니다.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거, 거짓되게 하는 거 말고. 또 같은 말 근이란 말도 씁니다. 그래서 방정식의 해, 근 같은 말인데 이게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값, 문자의 값. 방정식을 풀어라 이런 말이 뭐냐? 방정식을 풀어라. 푼다고 해서 막 흩어지게 푸는 게 아니고 방정식에 우리가 문제 푸는 것처럼 우리가 문제 푼다라는 뜻이 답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방정식에 그 참이 되게 하는 해를 구하는 그 과정 자체를 우리가 방정식을 푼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도대체 방정식이라는 거는 도대체 어떤 게 방정식이냐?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이미 우리가 초등학교 때 다 배운 거야. 초등학교 때. 우리 초등학교 때 뭘 배웠냐면은 네모 이용해서, 그죠? 네모에다가 어떤 수 모르는 거 네모 거기다가 2를 더해서 자 5가 나오게 할 거다. 자, 이걸 잘 보세요. 그 밑에 이 식 자체가 잘 보면은 등호 있습니까? 그죠? 여기 등호 있잖아. 그래서 일단 이게 등식이야. 자, 등식이고 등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네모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앞으로 중학교에서는 이거를 문자로 쓸 거야. 문자. 뭐 x를 보통 많이 씁니다. 문자로 바꿔 쓰면은 네, x 더하기 2는 5 이런 식이 되잖아. 그지? 그러면 보세요. 등호 있고 문자 생겼네. 됐지? 자, 그럼 일단은 등호 있고 문자 있으니까 이게 방정식이 될 수 있는데 방정식이 되고 안 되고는 뭘 보고 따지냐? 이 문자 x의 값이 어떤 값이냐에 따라서 얘네 둘이가 같아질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x가 만약에 1이라고 생각을 해봐. x가 1이면 우리 대입하는 거 배웠어. 그럼 x에다가 1을 대입을 하면은 이 좌변을 계산하면 얼마가 되냐? 그죠? 대입을 하면은 1 더하기 2가 되고 좌변은, 우변은 그냥 5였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계산을 하면 3이고 이건 5가 되니까 이 값이 같아지냐? 같아지지 않지, 그지? 값이 다르면은 이렇게 짝대기 하나 긋습니다. 이게 다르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은 이 x값 1이라는 거는 이 주어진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값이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거짓이 되는 거지. 맞지? x가 1일 때는 거짓입니다. 자, 두 번째, x가 2일 때도 한번 해볼까? 그럼 x가 2일 때, 그럼 x가 2를 우리 대입 배웠어. x 2를 대입을 해. 그럼 x 2를 바꿔 집어넣으면은 좌변은 2 더하기 2가 되고 우변은 그대로 5인데 더하면 4고 5니까 값이 다르잖아요. 그죠? 그럼 요게 같지가 않네. 그지? 그러니까는 이것도 거짓이 되는 거야.
아, 1일 때도 거짓이고 2일 때도 거짓이야. 자, 그럼 세 번째 x가 3일 때 한번 해볼까? X가 3. X가 3을 대입해보지 뭐. 똑같이 하면 돼요. 자, 3을 대입을 하면은 3 더하기 2. 자, 우변은 5. 그럼 더하면 5고 5. 둘 다 같아졌네? 그러면 는 참이 되네, 그죠? 아, x가 3일 때 이 값이 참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네. 자, 보세요. 주어진 식은 1일 때는 거짓이고 2일 때도 거짓인데 3일 때는 참이야. 참일과 거짓이 달라지지, 그지? 요런 게 우리가 방정식이라 그래. 방정식. 초등학교 때 많이 썼던 네모 가지고 는 등식 세워서 뭐 네모 구하는 이런 식들 배웠지, 그지? 요런 형태가 등식이다. 자, 이때 이 참이 되는 x값 3 보이죠? 이 참이 되는 x값 3. 이 x값 3을 우리가 방정식에 뭐라 부른다? 해라고 부른다. 앞에서 배웠습니다. 또는 근이라고 부른다. 방정식의 해, 근. 그럼 또 이제 이 방정식을 풀어라 그러면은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이게 참이 되는 x값을 구하라 이 말이야. 그지? 그래서 방정식의 기본 뜻 배웠고요. 물론 다양한 복잡한 방정식이 있지만 이제 기본 뜻은 이런 형태다. 자, 그 다음에 항등식 개념 봅시다. 항등식 개념 잘 잡아야 돼요. 비슷해요. 자, 항등식도 또 봅시다. 여기 보니까 또 뭐가 있냐? 미지수. 미지수라는 게 같은 말, 문자랑 같은 말이야. 방정식에도 문자가 있었지. 자, 항등식에도 문자, 어떤 미지수가 있는데 그 미지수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그치? 1이든 2든 100이든 1000이든 그 x가 문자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항상 뭐인 거? 항상 참이 되는, 또 뒤에 뭐 있다? 등식 보이죠. 자, 여기서 또 항등식도 일단 미지수가 있고 참이 되는 게 항상 참이 되는 여기 또 등식이 있죠. 문자가 있어야 되고 등호, 등식이. 그럼 마찬가지 항등식도 일단 문자와 는 기호가 등호가 같이 있어야 된다. 그럼 방정식과 항등식의 차이점은 뭐냐? 차이점은, 그지? 똑같이 문자 있고 똑같이 등식인데 방정식은 어떨 때는 참, 어떨 때는 거짓. 근데 항등식은 항상 참. 항등식은 항상 참. 자, 그럼 또 항등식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예를 들어볼게. 자, 예를 들어서 항등식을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뭐 아주 긴 뭐 x 더하기 2는 x 더하기 3 빼기 1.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봅시다. 자, 일단 등식이 있죠. 등호가 있죠. 등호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문자도 있습니다. 그지? 문자도 있고. 그러면 이제 이게 방정식일 수도 있고 항등식일 수도 좀 헷갈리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방정식인지 항등식이 어떻게 알아보냐. 자, 우선은 이 좌변과 우변에서 식을 정리를 할 수 있는 거는 정리부터 합니다. 일단 정리. 정리라는 게 무슨 말이냐? 뭐 괄호가 있으면 분배 법칙 우리가 앞에서 배웠어. 1차식 계산할 때. 그 다음에 동류항 계산할 수 있는 거. 자, 좌변에서는 뭐 더 이상 계산할 건 없지. 이게 동류항이 아니니까. 자, 우변을 보니까 여기 3 빼기 상수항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우변 3 빼기를 계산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돼요. 계산 안 돼. 더 이상 정리가 안 되는 거는 는, 자, 요것만 2로 정리했어. 자, 이렇게 좌변 우변을 정리하고 나니까 잘 보세요. 이 좌변식과 우변식이 어때? 모양이 어때? 여기도 x 더하기 2, 여기도 x 더하기 2. 완전 똑같은 식이지 않냐? 자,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항등식인 걸 바로 알 수 있지만, 첫 번째 x에다가 아무 값이나 어떤 값이나 상관없이 아무거나 대입을 해봅시다. 자, x에다가 만약에 1을 한번 대입을 해볼까? 그럼 대입을 하면은 좌변이 뭐가 되냐? 그지? x에다 1 대입해 그냥 1 더하기 2는 요거 x에다가도 1 대입하고 더하기 2. 그럼 계산해보지 뭐. 자, 이거 얼마? 3이죠? 이거 3이죠? 같은 거죠? 그럼 참이 되네, 그지? x가 1일 때 참이야. x에다가 뭐 마이너스 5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 아무거나 해도 돼. 아무거나. 마이너스 5. 그럼 또 x에다가 마이너스 5를 대입을 합시다. 마이너스 5. 나머지는 그대로 써요. 우리 대입할 때 배웠으니까. 자, x에다 또 마이너스 5 대입을 해서 계산합시다. 자, 그럼 좌변이 얼마냐? 마이너스 5 더하기니까 마이너스 3이야. 우변도 마이너스 3이야. 값이 같잖아. 이것도 참이네? x에다가 어떤 값을 대입을 해도 이 좌변식과 우변식이 항상 같아. 항상 참이야. 그래서 이런 식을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한다. 자, 그래서 그 뭐 과연 x값을 언제까지 다 대입해봐야 되냐, 그지? 우리가 모든 수를 다 대입해볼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이 항등식의 기본 개념은 x가 어떤 값을 대입을 해도 항상 참인 건데 모든 값을 다 대입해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항등식인지 아닌지, 방정식인지 아닌지, 또는 방정식인지 항등식인지 그걸 구별하는 방법을 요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 수학 공부하면서 가장 중요한 방정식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이 방정식과 항등식 개념 아주 정확히 잡아놓고 개념을 헷갈리지 않도록 연습해 보세요.